오는 11일은 음력 1월 15일로 새해 첫 보름날인 정월 대보름입니다. 하와이 한인회가 정월 대보름을 앞두고 어제 오후 한인회 교육관에서 정월 대보름 행사를 열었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예부터 정월 대보름을 세시 풍속에서 중요한 날로 여겨 대보름 음식인 오곡밥과 각종 나물, 부럼을 준비하고 밤에 밝은 달을 보았습니다. 또 호두, 땅콩, 잣 같은 단단한 견과류를 깨물어 이를 튼튼하게 하고 건강을 기원하는 부럼 깨기 풍습도 있습니다. 하와이 한인회가 정월 대보름을 앞두고 수요 노래교실 회원들과 함께 부럼 깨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잊혀져가는 우리 그 명절을 다시 상기하고 우리 어른들을 섬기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 행사를 더 준비를 했고, 아름다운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는, 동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다시 한번 마련하자 해가지고 이런 그 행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선조들이 정월 대보름 부럼을 깨 한 해의 액운을 물리쳤듯 부럼 깨기를 통해 하와이 한인 동포 모두가 건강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